Feliz Navidad. Oh. Feliz Navidad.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주도 안 남았죠. 오, 계획 있으세요? <laughs> 저도 없어요. <laughs> 그냥 기분만 좋을 뿐이죠 뭐. 그날 집에 있는다 손 들어보세요. 나홀로 집에 좀 그만 보십시오. 정말 지긋지긋하네요. 그러지 마시고 유땡땡에서 남미텔을 검색해서 한번 몰아서 보세요. 그렇게 하시면 나름의 그 연말이 또 굉장히 즐겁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방송 주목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제 의상 보십시오. 굉장히 그 크리스마스스럽지 않습니까? 뭐라고요? 수세미 같다고요? <laughs> 정말 짓궂으신 분들, 오늘요 특별 게스트가 나올 텐데 거짓말 아닙니다. 누가 나올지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저희 방송 남미텔 1시간짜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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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분짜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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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하면 지나가요. 설거지하고 어이구 막 벌써 끝나쁘고 없습니다. 한 10분 정도만 잠깐 엉덩이 따뜻한 데 붙이고 앉아서 저희 방송 보시면 오늘 굉장히 연말에 꿀팁, 제대로 된 꿀팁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주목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즐겁게 크리스마스 같은 마음으로 첫 번째 꿀팁 시작합니다. 집에 있는 일반 장갑으로도 이제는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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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가 가능하다고요? 진짜? <gasps> 와우. 보십시오. 지금 기본적인 휴대폰에서는 전혀 터치에 감이 없습니다. 지금 이 아저씨가 내를 비웃고 있어요. <laughs> 안 열리지? <laughs> 하루 종일 눌러봐라 내가 열리는가. 그런데 이제는 스마트폰 장갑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일반 장갑을 끼고도 가능하다는 거죠. 몇 번의 바느질만 가능하다는 거죠. 자, 집에 있는 여러분 좋아하시죠? 아무리 아메리카노가 인기 많아도 아이고 나는 그 속쓰리 가지고 그거 탄맛 나는 거 못 먹겠더라. 역시 커피는 믹스지. 커피는 그냥 따라 버리시면 돼요. 그냥 잘라가지고 그냥 요거는 오늘 안에 내용물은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향만 살짝 맡아주시고요. 얇게, 얇게 칼로, 예, 실처럼 잘라냅니다. 예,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실 때. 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실처럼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아주 얇게 잘라냅니다. 과연 이게 저도 안 해봐서 이 바늘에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오늘 바늘이 크기별로 준비되어 있네요. 이불 대바늘, 소바늘까지 준비되어 있는데 요게 한번 들어가려면 요 중바늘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중바늘에다가 살짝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때 뭐 배웠습니까? 실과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죠? 가정 시간이 있었습니다. 실과 때는 안 배웠나? 가정 시간에 배웠나? 하여튼 그 시간에 바느질 어릴 때 다 배워봤죠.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똑같습니다. 실한테 하듯이 그냥 매듭을 한번 지어줍니다. 매듭을 한번 지어볼게요. 매듭, 이게 매듭이 약간 두꺼워서 매듭 짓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 두 친구가 만나서 나올 생각을 안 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저희 양쪽에 계시는 모자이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느질 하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왜냐? 이게 실이 아니다 보니까 지들끼리 말을 안 들어서 이게 꿰매는 게 더 오래 걸려요. 예. 와, 이게 진짜 잠깐 잠깐 뻗고 스마트폰 그냥 잠깐 손이 얼얼한 게 낫지. 자, 우리가 보통 손 어느 지점에다가 터치를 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줍니다. 아, 요쪽쯤으로 내가 터치를 했구나. 그렇다면 손가락이 들어갔을 때 요 정도 오면은, 요 정도에 꿰매 놓으면은 터치가 되겠다라는 걸 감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고 바로 사정없이 바느질에 들어갑니다. 예. 일단 여기서 매듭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바늘이 두껍거나 긴 바늘로 하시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기서 매듭을 한번 살짝 지어볼게요. 자, 이런 상태에서 <laughs> 약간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지금 살짝 매듭 지어가지고 한 겁니다. 자, 여러분 과연 가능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추워. 휴대폰 전화는 받아야 되는데 터치가 안 돼. 장갑 벗으려니까 너무 추워 죽겠어. 이 한파에 장갑 못 벗겠어. 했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그럴 때는 <laughs> 미치겠네. 진짜 오늘 돌게 하네. <laughs> 저는 이게 만약에 오늘 되면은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크리스마스 남자친구한테 장갑 선물할 때 이거 해서 <laughs> 주라고. 커피 믹스를 그냥 커피 믹스 이거 봉투를 올려보겠습니다. 어?
이런 원리였군요. 손가락과 이 믹스 부분에 요게 닿아가지고 이게 되는 거였어요. 이게 돌아가질 않아요. 이게 너무 짧아가지고 바느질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 종이가 짧아가지고 바느질이 되지를 않아요. 그럼 일단은 바느질을 했다 생각하고 이렇게 매듭을 지어볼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인내심을 갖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절대 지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시간 싸움이에요. 지치면 안 됩니다. 자, 비웃고 있는 이 아저씨를 겨냥해서 한번 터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드디어 휴대폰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지. 일단은 안 됩니다. 안 되고요. 여러분, 안 됩니다. 그만해라! 안 될 수도 있죠. 다 되면은 이게 드라마 같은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때로는 실패도 하고 좌절도 하고 될 때는 또 이렇게 꽃길을 걸을 때도 있고 다 꽃길이면은 뭐, 예? 힘든 사람 누가 있어요? 안 그래요? 우리 모두 시련을 통해서 성숙해집니다. 아픈 만큼 성숙해지고, 그리고 옛날에 어른들 뭐라 하십니까? 이런 추위는 추위가 아닙니다. 손가락 잠깐 벗어가지고 스마트폰 열면 되지. 나약해가지고 말이야. 장갑에 이런 걸만 꼬매고 앉아있어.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만해라. 그만해. 게스트 와 있을 때 좀 이러지 마라 좀 제발. 어? 상 받는 프로 아니니 우리. 어디다 대고 삿대질이야. 저는 오늘 특급 게스트를 만나기 위해 이렇게 꿀팁이 실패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송년회 모임 좀 있으시죠? 그런데 노래를 시키거나 모임 가야 될 때 걱정하시죠? 오늘 이분 만나면 그 걱정 싹 사라집니다. 오늘 걱정을 표백제처럼 날려줄 정말 시원한 목소리의 가수 박주희 씨를 소개합니다. 우! 박주희 씨 의자 들고 들어오세요. 예. 우리 셀프야 다. 예. 야, 너무 아름다우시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연말에 바쁘신데.
네.
아유, 최고의 프로를 찾아주셨네요. 예, 다른 거 하실 필요 없어요. 저희 것만 하시면 돼요. 앉으십시오. 예, 아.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지금 분명히 노래는 아는데, 아, 저 사람 어디서 봤는데 노래가 뭐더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 있습니다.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이거 중독되는 것 같네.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저도 노래방을 참 좋아하지만 일단은 이제 약간의 어려운 자리에 노래방에 갔다 이러면은 사람들이 막 책을 보면서 먼저 한 곡 해 이렇게 막 아니에요 아니에요 막 한 곡 하다가 아 그러면 제가 먼저 할게요 빰빰빰빰 나오면 아 저거 씨발 저거 내가 했어야 되네 이런 노래가 바로 자기야거든요.
<laughs> 네. 맞아, 맞아.
지금 여러분께서는 흥분의 도가니탕, 하지만 사실 원래 상식과 정보와 그리고 사랑과 진실과 제대로 된 꿀팁을 전하는 방송, 고품격 방송, 고품격 방송 남미텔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특급 게스트 박주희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좋네요.
자, 저희가 꿀팁, 우리 박주희 씨가 어떻게 송년회를 좀 보내면 좋을까, 송년회 노래방에서의 꿀팁을 알려주고 계신데,
발라드를 할 때는 약간 그윽한 눈빛으로 송중기를 바라본다는 생각으로.
네, 여기 내 안에 지금 송중기 있다 이런 느낌으로 어떻게 불러야 됩니까?
그렇죠. 그리고 발라드가 잘못하면 청승맞게 줄일 수가 있어요.
아, 연말에.
그렇죠. 이렇게 하면 굉장히 청승 맞아요.
아, 왜냐면 떨려서 이렇게 많이 잡으시거든요.
You are my everything. 이러시면 그렇죠.
떨리니까. 그렇대 어떻게?
자신 있어요. 살짝 트세요.
아, 옆으로.
그대라는 사람을 만나서 멈춰버린 내가 숨속에.
뭔가 부드럽게.
약간 좀 트로트 필이 나온 것 같은 느낌이죠?
근데 박주희 씨처럼 안 생겼는데 그렇게 불러도 돼요?
약간. <laughs> 노래가 이왕 이렇게 분위기로, 아니 이렇게 신나게 좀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발음만 정확히 하면 노래는, 예, 만약에 자기야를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우울하지 않습니까?
아, 발음을 정확히 불러라. 그렇죠. 슬프네요.
슬퍼지잖아요.
네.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요렇게
딱딱 찝으면서 그 윤종신 씨처럼 정확하게 부르는 창법을 구사해라.
교복을 벗고 <laughs> 어머 죄송해요.
벗고, 아, 왜 벗는다는 노래를 하고 계세요? 네. 아, 그렇게 부르면 좀 더 정확하게 부를 수 있다는 거군요.
어머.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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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늘 이 꿀팁으로 좀 이렇게 한번 성공하신 분들은 좀 사례를 보내주시면 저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박주희 씨 사인 CD 보내주실 수 있나요?
좋아요, 좋아요.
아,
성공하신 분들 예, 꼭 좀 보내주세요.
박주희 씨 신곡 외간이가 담긴 사인 CD에 제 얼굴 스티커를 붙여서 댁으로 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왜 꼭 그래야 돼요?
소장하시면은 굉장히 내년에 좋은 일이 생기실 겁니다.
<laughs>
보십시오. 박주희 씨 사인 CD에다가 제 스티커를 담아서 댁으로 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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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그래서 저희가 한번 마지막으로 마무리 인사를 하겠습니다. 박주희 씨에게 이제 행복에 기원하는 남자 스티커 붙여드리면서, 예, 어떻습니까?
<laughs> 네.
오늘 나오셨는데 어떠셨어요? 많이 당황스러우셨죠?
뭐라고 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고 후다닥 하다 보니까 시간이 끝냈고요. 이 남미타를 워낙에 좋아했는데 남미 씨의 목소리 옆에서 들으니까 저 서울 갈 때까지 뒤에서 남미 씨가 호닥호닥 하는 게 계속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아야야야야야야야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꿀팁 정보 프로그램 남미 텔!
왜 가니 가니 날 떠나가니 너 멀리 멀리 가지도 못하고 사랑도 좋지만 달라붙지만 나를 떠나간 거니. 더 멀리 멀리 아주 멀리 멀리 그렇게 갈 거면 차라리 날 지워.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할 거야.